편리하고 친환경적인 진료 환경을 만드는 기업, 건식 석션 전문 기업 디메가. 디메가는 대한민국 최초, 세계 세 번째로 치과용 일체형 separator 방식의 건식 석션기를 개발한 건식 석션 전문 기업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 인버터 방식의 대형 병원용 석션기 개발, 인버터 방식의 에너지 절감형 건식 석션기 개발, 치과용 아말감 분리 석션기를 개발하는 등 뛰어난 기술력과 믿을 수 있는 품질로 CE 유럽 제품 품질 인증 및 의료기기 품질 시스템 ISO 13485를 획득하여 유지, 관리하고 있으며 현재 50여 개국으로 제품을 수출하는 등 선진화된 치과 환경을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치과용 건식 석션기 테라백. 테라백은 고속모터에서 형성된 공기의 진공 압력을 활용한 건식 석션기입니다. 습식 석션기보다 3배 강한 흡입력으로 치과 진료 시 발생하는 수은가스는 물론 교차 감염의 원인 물질들을 빨아들인 후 공기와 분리하여 진료실 밖으로 깔끔하게 배출합니다. 테라백은 인버터와 압력 센서를 통해 유니트 체어수 증가량에 맞추어 흡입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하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전력을 사용하는 스마트한 석션기입니다. 최대 6대의 유니트 체어를 연결할 수 있으며 유니트 체어 개수와 상관없이 균일한 진공압을 유지시켜줍니다. 기기를 사용한 후 정지하더라도 배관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자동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auto drain 특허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디메가의 기술력이 응축된 치과용 건식 석션기 테라백. 가공부터 판금, 조립 등 전 부품의 생산 설비 보유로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 것은 물론 즉각적인 AS 대응이 가능한 디메가. 최고의 기술력과 완벽한 품질이 만나면 고객 감동으로 이어집니다. 건식 석션 분야 1위의 명성. 디메가가 보다 편리하고 친환경적인 진로 환경 구축에 앞장서 나가겠습니다.